안녕하세요, 럭키입니다. 럭카. 예전에 제가 얼굴살이 진짜 많고 완전 이렇게 얼굴이 동글동글했다는 걸 예전 영상들을 많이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진짜 얼굴살 많았거든요. 근데 많이 뺀 건데 얼굴살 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량 마사지로 뺀 건데 요렇게 볼살이 많은 분들, 그 다음에 이쪽 살이 많은 분들 잘 들어주십시오. 우선 첫 번째 경량 마사지입니다. 이건 습관처럼 해주시면 좋고, 이렇게 하면 얼굴에 붓기도 자주 빠지고 얼굴 자주 붓는 사람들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여기 귀 밑에 요 부분 보이시죠? 여기를 꾹꾹 10초간 눌러줍니다. 이렇게 3세트씩 반복합니다. 이렇게. 근데 이게 약간 아프거든요. 이게 림프선이라고 여기 있는 그 혈액순환 구조에 이걸 누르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, 그 다음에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여기 있는 붓기가 빠지면서, 붓기가 자주 빠지게 되면 오히려 여기 있는 게 탄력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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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거죠, 얼굴살이. 그 다음에 이쪽 빼는 방법은 여기 입 옆살에 약간 불독살이라고 하죠. 약간 이렇게 돼 있는 살을 빼시려면 여기 입 옆에 여기를 꾹 누르시고 여기 약간 딱딱하게 잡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거기를 풀어줍니다. 이렇게. 이건 한 10분 정도 계속 풀어주시면, 한 하루에 3번 정도 10분 정도 계속 풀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경량 마사지 후에 또 습관적으로 취하면 좋을 약간 입모양 같은 것도 말씀드릴게요. 그 다음에 이쪽 살, 광대살 때문에 진짜 고민하시는 분이 많은데, 이쪽 밑에 있는 부분을 여기 광대가 집히잖아요. 여기를 꾹꾹꾹 눌러줍니다. 근데 멍 안 들게 조심하세요. 여기 이렇게 누르고 여기 이 부분을 눌러줍니다. 여기 광대 바로 밑에 살 움뚝 패인 부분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주먹을 쥐고 이렇게 올려줍니다. 진짜 못생겼죠? 살찌면 제가 이렇게 됩니다. 보세요. 이렇게 이렇게 올려줍니다. 벌써 얼굴에 약간 빨개진 거 보이시죠? 얼굴에 이렇게 혈액순환이 되고 있다는 거 뜻인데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밑에서부터도 올려줍니다. 위로 올려주는 게 포인트면서 살의 피부를 탄력을 올려주면서 그 다음에 혈액순환이 잘 돼가지고 얼굴에 있는 지방들을 좀 약간 분해시켜주는 그런 느낌입니다. 이건 제가 여러가지 인터넷 웹서핑으로 많이 다 하나하나 읽어보고 한 거니까 저도 효과 많이 봤거든요. 꼭 따라해보세요.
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혈액순환인데 여기 눈썹 여기 앞부분을 이렇게 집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눈의 피로도 풀리면서 이쪽 부분 살이 빠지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쪽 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은 여기 이 옆광대를 눌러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올려줍니다. 그 다음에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건 평소 습관대로 하실 거고, 그 다음에 입꼬리 필러 맞으실 분들, 그 다음에 입꼬리 올리고 싶은 분들을 위한 방법인데 아, 에, 이, 오, 우 이거를 하면 옛날부터 얼굴 살이 빠진다는 썰이 많았는데요. 진짜 맞습니다. 하지만 이건 사각턱이 될 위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알아낸 게 빠, 삐, 뿌, 빼, 뽀 하면 사각턱 말고 그냥 아이오랑 같은 효과를 보시면서 얼굴살 전체를 약간 이완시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빠, 삐. 근데 이게 약간 밖에서 하시기 좀 약간 좀 쪽팔리잖아요. 습관처럼 하면 좋은데. 근데 요즘은 마스크를 쓰고 다니잖아요. 마스크를 쓰고 그냥 이렇게 하시면 티가 안 나요. 티가 안 나요, 진짜로. 그래서 습관처럼 빠삐 뿌빼 뽀 이렇게 하고, 입꼬리 올리는 거는 위스키 하면 됩니다. 위스키, 위스키 이렇게 해서 입 옆에 힘을 꽉 주고 이렇게 하면 입 옆에 불독살이 빠지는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 행동들을 다 하고 난 후 풍선을 불듯이 입을 막고 볼에 가득 바람을 넣고 이렇게 불어주는 행위를 10회 합니다. 이것도 10회씩 10회 한 뒤 여기 5초 눌러주고 다시 10회 한 뒤 5초 눌러주고 이거를 2세트씩 하루에 5번 합니다. 진짜 제 말 믿고 한 달만 해보세요. 얼굴살 쫙 빠집니다. 얼굴살만 쫙 빠질 수도 있습니다. 진짜로. 믿고 따라해보세요. 하지만 귀찮아서 안 하신다면 그냥 계속 그렇게 사실 수밖에 없죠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. 빠삐뿌빼 뽀 럭카 안녕하세요.